이서가 지금 나한테 손톱 자랑해줬어요.
맞아요. 진짜 예쁘지 않아요?
응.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그거는 자석.
어.
애플뮤직이 왔습니다. 어, 진짜 빨리 와. 오! 벌써부터 리즈인 게 보입니다. 일단 리즈고 레이레이 제발 레이레이. 원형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하게 돼 있어요.
여기 안에 이제 포카가 못 봤어요, 못 봤어. 씨디 포스터 <gasps> 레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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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대박 레이. 이번에 포스 아 포스터에 아니 그 포토북인데 포카를 빼줄게요. 너무 예뻐. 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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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어? 유진이 예쁩니다. 아 유진이라서 유진이가 나온 게 아니네. 아 예쁩니다. Good. 이번에 리즈를 까보겠습니다. 까보겠습니다. 이 씨디가 또 있고 그 다음에 포스터는 <gasps> 리즈 대박. 리즈 풀 세트 나오나? 리즈 풀 세트. 포, 포카를 오야 포카 빼주고요. 음, 너무 귀엽다. 고양이야 고양이. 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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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레이 레이 레이. 하나 둘 셋 뽕. 어? 어? 응? <laughs> 마지막 희망. 아, 아 진짜 원, 아 제발 나와야 되는데. 이번에는 포카만 보여드릴게요. 아 맞다, 포스터 포스터 포스터. 어 중복. 역시 똥. 어, 포카 빼주고 제발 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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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 여러분 먼저 보세요.
하나, 둘, 셋. <gasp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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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대박, 대박. 와우, 레이. 와우. <gasps> 대박, 완전 찹쌀떡. 그럼 여러분, 첫 번째 끌, 그, 아니, 딱, 특전이 어떻게 오는 건 잘 모르겠지만, 없어서 좀 제 잘못인가? 아무튼, 그 다음에 좀 클립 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드디어 왔어요, 소스케. 와우. 오. 어, 잠깐만, 잠깐만. 특전 보이는데? 아, 자, 잠깐만요. 아니, 여기 특전 이서인 거 다 보여요. 이렇게 저는 네, 네, 네 개 시켰고요. 일단은 특전을 먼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너무너무 떨려요, 지금. 어? 어, 또 하자 왔는데? 여러분 봐봐요. 여기, 여기 하자랑, 여기 뭐예요? 아니, 씨. 짜증나네. 만약에 맨 위에 있는 게 레이면 어떡해요? 일단은 슬리브를 끼워줄게요. 일단 이걸 먼저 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봤을 때는 이게 이서였던 것 같긴 한데 한번 일단은 레이를 하나, 둘, 셋. 헉! 진짜 와, 완전 예뻐요. 약간 좀 화질이 안 좋긴 한데 지금 실제로 보면 완전 완전 예쁩니다. 그 다음 아까 그 하자 있었던 친구인데 이게 레이면 별로 기분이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레이, 레이를 하나, 둘, 셋. 헉! 유진이 와, 대박. 이거 완전 완전 예쁘다. 대박이에요. 하나, 둘, 셋. 헉! 가을이 대박. 에, 대박. 예뻐요. 네, 제발 레이가 나왔으면. 근데 안 나올 것 같긴 해, 약간. 원영이 아니면 레이? 원영 레이 리즈. 딱 공포즈 빼고 다 나왔네요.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헉! 원영이! 아니, 왜 레이가 안 나오니? 일단 이제 앨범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명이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서 조금 빨리 뜯겠습니다. 제가 구, 구성품 소개를 많이 못할 수도 있어요. 아직 안, 일단은 여기 밴드랑 엽서고요. 그 다음에 씨디랑 포스터. 이거는 이제 포스터. 그 다음 얘는, 얘는, 오, 깜짝이야. 얘는 이제 씨디. 다음 이거는, 오, 오. 이건 이제 엽서 같은 거예요. 네, 엽서 같은 거. 이거는 그 밴드일 거예요, 아마. 맞아요. 핑크 밴드. 이제 포카를 찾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포카가 잘 안 보여요. 이게 얇아가지고. 얇아가지고 저 저번에 포카 없는 줄 알았어요. 오, 있다, 있다, 있다. 아, 또 휘었어. 포카가 이렇게 휘어서 와요. 여기 끝에가 이렇게. 포카를 너무 얇게 만들어가지고. <gasps> 와, 뭔데? 와, 미쳤다. 와, 겁나 예쁘네요. 대박. 이거 뜯어볼게요. 자, 여기 안에 밴드랑 이거, 이거 있는데 제가 지-, 지금 진짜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거는 보여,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정말 죄송합니다. 포카만 빨리 빼줄게요. 헉, 원영이 완전 얼빡. 어딨지? 이러면 좀 찾기 힘든데. 찾아볼게요. 어, 찾아, 찾아, 찾아. 이거는 다행히도 하자가 크진 않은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헉! 중복. 아니, 어떻게 한 버전에서 멤버가 여섯 명이 나올 수 있는데 어떻게 똑같은 게 또 나왔지? 정말 똥소. 자, 그 다음 엄청 기대되는 레블하트. 레블하트. 레블하트인데 빨리 빼줄게요. 포카가, 어, 찾았다. 이거고요. 여기도 중복 나오면 진짜 지금까지 레이가 한 번도 안 나왔잖아. 그지? 그럼 레이가 나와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이건. 하나, 둘, 셋. 헉! 대박. 와, 레이 안 나와도 정말 예쁜 유진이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레이가, 레이가 나왔으면 좋았긴 한데. 근데 너무 예쁘다. 근데 레이가 어떻게 한 번도 안 나오지? 저에게 남은 마지막 희망. 러브드 버전.
이거 완전.
여기서 레이가 귀돌이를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오, 키링 있습니다. 키링 같은 거? 아무튼 그 다음에 이거는 씨디. 이게 포토북, 포토북인데, 아, 이렇게. 오, 예쁘다. 여기 스티커랑 포스터가 있고 여기 안에 포카가 있다는 거죠. 헉, 대박. 컨셉이 완전. 오, 있어, 있어. 제발 레이. 아, 레이 부족 어디 갔어? 레이, 제발, 제발. 레이, 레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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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러분 먼저 보세요. 하나, 둘, 셋. 제발 원희 아니면 레이. 아니, 그냥 레이. 그냥 레이 나오세요. 하나, 둘, 셋. 헉!
미쳤네. 근데 어떻게 앨범이랑 특전이랑 한 번도 미공포가 안 나와요. 포카를 그러니까 여러분 여덟 장을 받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특전 네 장, 엘포 네 장을 받을 수 있는데 레이가 하나도, 하나도 안 나왔다. 근데 심지어 중복이 나왔다. 이게 말이 돼요? 내가 똥손인 건가? 그 뭐냐, 어 이제 끝, 끝, 끝났고요. 애플뮤직을 안 올려서 정말 죄송하지만 애플뮤직 특전은 어떻게 산, 아 애플뮤직이래. 그 메이크스타 특전 없었긴 한데 그 특전 애, 애플이랑 메이크스타 특전 어떻게 받는지 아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안녕.